안녕하세요. 세종다람쥐 부동산TV 서은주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첫 번째 주 세종시 부동산 소식과 팔월부터 달라지는 대출 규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일일부터 생애 최초 주택 구매자들은 집값의 최대 팔십 퍼센트를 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 주택자가 규제지역 내 주택 구입 목적으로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때 기존 주택을 육 개월 이내에 처분해야 하는 조건도 이 년으로 늘어났으며 신규 주택으로 전입해야 하는 의무도 폐지가 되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애 최초 주택 구매자들의 주택담보인정비율 엘티브이를 주택이 있는 지역이나 주택 가격과 관계없이 팔십 퍼센트로 적용이 됩니다. 대출 한도는 육억 원입니다. 이번 시행으로 청년층의 내 집 마련에 다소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보유 중인 주택을 담보로 받는 생활안정자금 목적의 주담대 한도가 기존 일억 원에서 이억 원으로 확대됩니다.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디에스알 규제에 포함되지 않는 긴급 생계용 주담대 한도도 일억 오천만 원으로 기존보다 오천만 원 늘어납니다. 종전에는 준공 후 시가가 십오억 원이 넘을 것으로 예상되는 사업장은 분양가가 십오억 미만이라도 이주비 중도금 대출이 안 되었으나 앞으로는 십오억을 초과하더라도 중도금 대출 범위 내에서 잔금 대출을 허용해 이주비, 중도금, 잔금 대출이 모두 허용이 됩니다. 주택 임대 매매 사업자는 기존에 보유한 주담대를 증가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더 낮은 금리의 상품으로 갈아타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최상목 대통령실 경제수석은 사 일 오후 용산청사 일 층 브리핑룸에서 다음 주에 부동산 공급 혁신 방안이 발표될 예정이라며 발표 내용은 부동산 공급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준이며 전 정부처럼 물량이 아닌 주거자 중심의 정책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주에 있을 부동산 관련 소식이 더 기다려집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첫 번째 주 한국부동산원 보도 자료입니다. 전국의 매매 가격은 영 점 영육 퍼센트 하락을 하였고 전세 가격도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을 하였습니다. 세종은 지난주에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퍼센트에서 이번 주에도 마이너스 영 점 일팔 퍼센트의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정동 가온마을 일 단지 전용면적 백일 제곱미터는 한때 최고가가 십억을 넘어섰으나 얼마 전에 칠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가온마을 삼 단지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미터는 최고가 육억이었으나 며칠 전에 사억 오천오백만 원에 계약이 되는 상황입니다. 현장에서는 아파트 가격이 내려갈 때까지 내려가서 앞으로는 더 큰 폭의 하락보다는 지금의 가격을 유지하는 보합세가 좀 더 길게 갈 것 같다는 의견들이 많았습니다. 전국의 전세 가격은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로 하락을 하였으며 세종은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이구 퍼센트에서 이번 주에는 마이너스 영 점 이팔 퍼센트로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케이비부동산 주간 보도 자료입니다. 전국 아파트 매매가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 전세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을 했으며 서울 매매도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을 하였다고 발표했습니다. 세종의 매매 가격 변동률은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퍼센트이며 전세 가격 변동률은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로 발표를 하였습니다. 지난 유월 국토부의 주거정책심의위원회에서 대구, 대전, 창원 등은 규제지역에서 풀어졌지만 세종시는 청약 경쟁률이 높다는 이유로 부동산 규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세종시 부동산의 하락세 속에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 지역 등 삼 중 규제 해제와 세종시 당해지역 우선 공급 비율 확대 등을 요구하는 소리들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상 이천이십이 년 팔월 첫 번째 주 세종시 부동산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